최근 부산시의회가 부산시금고은행인 비엔케이 부산은행의 역할과 지역 공헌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시금고 운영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차기 시금고 선정이 일 년 넘게 남았지만 시중은행들이 예사롭지 않은 행보를 보이면서 물밑 경쟁이 벌써부터 뜨겁습니다. 주우진 기자입니다.
위한 우리의 정방위적 노력이 부산의.
최근 부산시의회가 부산시금고의 지역기업 문제를 따지면서 비엔케이 부산은행이 해명에 진땀을 뺐습니다.
이 자리에 섰습니다. 부산시는 그동안 지역은행을 살리자는 차원에서.
차기 시금고 선정을 일 년여 앞두고 그동안의 역할 검증에 나선 겁니다.
내년부터는 조금 더 이렇게 지역 사, 어, 환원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익 사업에 좀 더 열중을 어, 해야 된다.
시의회가 시금고 이슈에 불을 붙이면서 시중은행들의 예사롭지 않은 행보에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부산 출신 김정태 전 회장 시절부터 부산에서 영향력 확대를 노려온 하나은행 행보가 눈에 띕니다. 지난달 부산신용보증재단에 백억 원을 출연하고 소상공인에게 천오백억 원대 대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. 대출 규모를 단번에 여섯 배 넘게 키우기로 한 건데 부산은행을 뛰어넘습니다. 박형준 부산시장과 하나은행장이 만나 지역 최대 현안인 엑스포 유치 기원 차원에서 내린 결정이라 눈길을 끕니다. 현재 부산시 부금고인 국민은행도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최근 수억 원의 엑스포 후원금을 낸 데 이어 유명 연예인을 동원한 엑스포 홍보 영상을 만드는 등 부산시 구애에 적극적입니다.
부산 참 좋다.
꾸준히 부산시금고에 도전해온 농협도 지역 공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
특색 있고 또 광범위한 이런 형태의 사회공헌에 대한 계획, 편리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두루두루 감안한 형태의 어떤 전략 또 그런 계획들을 발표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
시금고를 수성해야 하는 부산은행의 행보도 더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KNN 주우진입니다.